김충식 씨 있잖아요. 최은순 여사와 같이 뭐 왜냐면 주소가 같은 데 박혀 있으니까 송파.
예.
그래서 통일교 뭐 이었던 사람 있잖아요. 이천이십일 년에 그 캠프 때 누가 저한테 김충식을 한번 만나보라고 제가 만나봤거든요.
어.
근데 그때도 이분은 이제 그게 있어요. 해보셔야죠. 기자를 만나면 두려워해야 돼요. 뭐 여러분께는 죄송하지만 솔직히 권력자다, 돈 있다. 기자 만나면 안 됩니다. 하등이 도움이 안 돼요. 김건희 씨는 제가 못 만나봤는데 김충식 씨는 제가 느끼면 나를 감을 수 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.
어.
불러가지고 뭐 범생처럼 생겼네, 머리는 좀 탈모, 머리 좀 빠져가지고 뭐 하지만 뭐 기자질 하는 거 힘들지 않냐고, 뭐 그 연봉에 왜 하냐고 살짝 살짝 쫑고 줬다가 뺐다가 좋은 기사 잘 봤다 이렇게 하면서 흔들면서 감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면 뭐
음.
직함이나 이런 것도 뭐 알 수 없는 거 있잖아요. 뭐 세계 통일 뭐 선교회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 음.
알 수 없는 직함을 갖고 있는데 근데 이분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으면 제가 꾸준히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.
아깝네요.
예.
아깝네요.
단독만이 나올 수 있었네.
아 근데 그때도 그 얘기를 하더라니까요. 내가 건희랑 이쪽 그 집안 잘한다는 식으로.
음. 다 봐, 봐준다.
저는 아 정신병자구나. 무슨 아 김건희가 남편이 검찰총장이고 최소한 뭐 이런 사람들 옆에 두겠냐.
음.
이런 어떤 소위 말해서 여의도 낭인들은 많다 했는데 제가 보니까 그 낭인들이 다 실수였어요. <laughs> 제가 너무 건방지게 선입견으로 취재를 한 거야.
저도 사실 예, 곱게 커가지고 그런 분들 보면 일단 사기꾼이다 안 믿거든요.
예. <laughs> 예. 우리가 그런 선입견이 있거든요.
예. 예, 못 믿었어.
하여튼.
예.